오늘 진행된 업데이트 관련해서 짧게 이야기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보면은 오늘 1주년 이벤트가 이제 진행되는데, 보시면 여기 업데이트라고 해서 아마 게임 접속하시면은 업데이트하라고 나올 거고, 업데이트하고 접속하면은 뭐 쿠폰 코드가 화면에 뜨면서 이제 진행이 가능하고, 자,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그 공식 카페에 내용이 쫙 나와 있어요. 뭐 출석하면은 막 이런 보상을 준다. 그리고 당일 수령 못한 보상, 출석 보상은 다이아로 따로 이제 구매할 수 있다고 나와 있고, 뭐 이제 주요 포인트는 이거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제 골렘의 1주년 오락실이라고 해서 이 코인, 오락실 코인 얻는 게 있는데, 가위바위보 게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코인을 사용해서 진행하는 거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3배 보상 진행 시 보상 배율 반영되며 하루 최대 15개까지 얻을 수 있다고 나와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스킨을 얻을 수가 있는 거고, 이제 이건 이제 인게임에서 보여드릴 거고, 여기서 이제 케이크 타워 보상 해가지고 1층, 2층, 3층, 4층 그냥 게임 플레이를 많이 하면 돼요. 보통 어려움 지옥, 쉬우면 클리어로 포인트 쌓고 이제 케이크 보상 수령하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 중요한 거는 업데이트부터 12월 15일 오전 9시 전까지 진행되는 거 참고해야 되고, 1주년 기념 쿠폰이라고 해서 이제 접속을 하면, 업데이트하고 접속을 하면은 이제 쿠폰 코드가 화면에 뜨는데, 그거를 입력하면은 만보석이랑 여기 보시는 부두술사, 폭죽 부두술사 초마신 스킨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쿠폰 코드는 마찬가지로 12월 15일 오전 9시 전까지 사용할 수 있고, 우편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코드 입력하고 나서 우편함 들어가서 보상 수령해 주셔야 되고요. 최대 30일 보관된다고 하니까 바로 받아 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재지급 불가능하다고 하니까 수령 꼭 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마물 전용 스킨 추가됐는데, 뭐 이거는 뭐 솔직히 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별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시즌 패스 이게 나오나 봐요. 11월 14일부터는 이제 나오는데, 청룡 스킨인데 클라라만 여성 캐릭터였는데 드디어 여성 캐릭터가 <laughs> 추가되는 거죠. 청룡이 여성이었다니 그게 좀 놀랍긴 한데. 자, 그리고 뭐 프리미엄 패스 뭐 이건 있는데, 저는 프리미엄은 뭐 별로 관심이 없어서 프리미엄 패스는 구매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심연 난이도 밸런스 조정 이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심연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주병사 해방 스킬 조정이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버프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공격력이 막 상향되고 공격력이 상향되고 이 해방을 위한 거죠. 그리고 다이아 최초 구매 혜택 초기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면으로 이제 보여드릴 거고,
자, 상점에서 그거 아까 2배 초기화 됐다는 게 첫 구매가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12,000원짜리 사면은 보석 4,000개 주고 4,000개에서 8,000개를 주잖아요. 근데 이제 한 번 구매하면 두 번째 구매부터는 이제 12,000원 사용해서 구매를 하더라도 이제 4,000개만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매했던 게 지금 이번에 초기화 되면서 다시 뭐 이걸 구매했든 다른 걸 어떤 걸 구매했든 그 구매했던 부분에 대해서 첫 구매가 다시 이제 초기화가 되면서 다시 또 구매할 수 있는 거죠.
그 외에 이제 뭐 오류 수정이라든지 기타 뭐 이런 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이제 인게임에서 이제 확인을 하기 전에 여기 보시면 요약이 있어요. 이제 내용이 복잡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1주년 이벤트 요약에서 이렇게 출석 체크하면 이렇게 받을 수 있다. 여기 날짜도 있으니까 뭐 이거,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거 기간 지나서 수령하지 못한 보상은 500다이아로 구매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 오락실은 이제 화면에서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이거 난이도별, 협동 난이도별 케이크 점수라고 해서 이제 클리어 시만 획득하는 거니까 클리어를 할 수 있는 난이도에서만 진행하는 게 좋겠죠. 보통 1점, 어려움 5점, 지옥 25점, 심연은 100점, 1점과 100점의 차이. 어마어마하네요. 심연 할 수 있는 분들은 좋겠네요. 저는 이제 지옥 정도에서 할 것 같아요. 어려움과 지옥 위주로. 그리고 여기 1층, 2층, 3층, 4층 보상. 자, 1주년 파티 마물 스킨인데 1주년 치고는 솔직히 스킨이 그닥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1주년 기념 쿠폰 코드는 화면에서도 뜨지만, 인게임 화면에서 뜨지만 혹시나 뭐 다시 보지 않기를 클릭해서 이제 더 이상 안 뜨시는 분들은 여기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환경 설정 들어가서 쿠폰 등록 코드 입력하시면 되고 바로 우편함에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뭐 보면은 12월 1일부터 접속하는 경우 1주년 기념 케이크 타워 이벤트만 진행 가능이라고 되어 있고, 기한 내 미수령으로 인한 보상은 재지급 불가라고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게임에서 이제 확인을 해보면, 자, 우선 게임상에서 아마 이제 접속을 업데이트하고 접속하면 여기 화면 중앙에 코드가 뜨면서 이제 안내가 나올 텐데, 그거 그 코드를 여기 오른쪽 위에 이거 들어가서 여기서 설정 들어가서 쿠폰 등록 들어가서 이 쿠폰 번호에다가 코드 입력하시고 선물 받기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우편함으로 이제 지급이 될 거예요. 그거 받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아마 그 다 받고 나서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 부두술사 스킨 이거 보시면 여기 장착할 수 있는 게 있죠. 장착해 주시면 되고, 이건 똑같습니다. 능력은 똑같고. 자, 그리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똑같고, 자, 보시면 이제 중요한 거 1주년 이벤트인데, 1주년 이벤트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 1주년 협동 케이크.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 보통 클리어 시 1점, 어려움 클리어 시 5점, 25점, 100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아까 나와 있는 것처럼 보상 이렇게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주로 하게 되는 거는 이제 이 오락실인데, 자, 오락실 보면 1일 획득량이 코인이 최대 15개예요. 자, 보시면 이제 1주년 상점, 이거는 이제 여기 아마 받기가 있을 텐데 받기로 받은 다음에 아마 광고 보는 게 한 두 번인가 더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추가로 받을 수 있어. 총 3개 받을 수 있고, 이제 그 다음 날 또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받게 되면은 여기 이제 하트가 채워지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과금을 사용해서 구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과금하시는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은 게 일단 마신석도 많이 주고 티켓도 많이 주고 이제 보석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리고 코인까지 100개나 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데, 과금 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그닥 썩 좋진 않죠. 근데 이제 1주년 이벤트 패키지 치고는 일단 가격 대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꽤 괜찮게 나온 것 같고, 근데 이제 해방으로 인해서 해방 이제 나오면서부터 과금 유도가 좀 심해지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뭐 과금 유도 거의 없었는데, 이제 과금 유도가 슬슬 이제 좀 해방 이후로는 좀 생기는 것 같고, 그리고 저거 아니어도 이제 여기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출석만 하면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출석을 매일 하면서 받아주시면 되고요.
자, 해당 일자 보상을 받지 못했을 경우 500 다이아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1주년 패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채우면은 이제 이 보석을 획득하게 되는 건데, 여기까지 해서 받으면 되는 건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얻느냐, 여기 보시면은 골렘의 1주년 오락실 있죠? 이거랑 이거랑 이제 연계된 건데, 여기 들어가서 이 얻은 획득한 코인을 사용해서 이제 가위바위보 게임 하는 건데, 이게 옛날 오락실에 있던 그 가위바위보 게임과 같은 건데 이제 연승을 하면 좋은 거고, 협동 모드를 통해 오락실 코인을 열어서 가위바위보 할 수 있고 최대 15개. 근데 이거 실험해 보니까 어려움으로 하든 지옥으로 하든 해보니까 그 스태미나 3배 쓰는 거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번에 15개 들어가잖아요, 스태미나. 그래서 했을 때 지옥이나 어려움이나 클리어하면은 받는 코인의 개수는 똑같습니다. 곱하기 셋 해가지고 6개 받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스태미나 5 썼을 때 2개 받는 거죠. 근데 이제 3배 쓰시는 분들은 이제 6개씩 받는 거죠. 클리어 시에만, 클리어를 못하면 못 받습니다. 자, 그래서 가위바위보 해서 이제 승리하게 되면은, 연승하게 되면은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보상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면 아까 제가 4연승 했거든요. 4연승 했는데 운 좋게 이게 900인가가 떴어요. 그래가지고 한 번에 여기서 여기 6층까지 한 번에 다이렉트로 갔는데, 자, 이제 보시면 여기서 1주년 패스 볼 수 있고, 승리 보상은 현재 승리 횟수 4회, 30회 승리 시 1주년 기념 골렘 스킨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보면은 곱하기 1이 있고 2가 있고 3, 5, 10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코인 10개 써서 도전할 수도 있는 거고요. 일단 한 개 써서 도전하는 거 먼저 보여드리면, 남자는 처음 주먹이지. 이겼고 1승, 1연승이라고 이제 표시가 뜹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1연승밖에 못하고 돌아가면서 포인트를 얻게 되는데, 아까는 900까지 갔었는데, 이번엔 30포인트. 자, 이제 30을 얻게 되면은 보시면 여기 얻을 수 있죠. 이게 30 채워져서 아까 이렇게 얻는 거고, 요번에는 아직 16개 있죠? 두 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겼고 첫 판은 이기 해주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보. 그렇죠. 2연승까지 갔고 다시 주먹. 그렇지. 3연승. 이게 연승하면 연승할수록 이 나중에 보상받는 이 포인트 숫자가 늘어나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다른데 주먹! 그렇지. 4연승. 자, 보시면 4연승 하는 순간 이게 지금 수치가 다 달라졌죠? 다 올라가죠, 전체적으로. 그래서 가위 한번. 아, 졌네. 4연승. 아, 360. 아, 아까 900 떴을 때가 대박이었네. 이렇게 360 얻으면은 1주년 패스에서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이번에는 다 섞인 쪽으로 3개짜리 한번. 주먹! 시작은 주먹! 아마 다른 거 선택해도 첫 판은 이기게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주먹! 아, 비기면은 이제 한 판 더 다시 가능하고요. 가위! 그렇지. 보! 나이스. 다시 한번. 그렇지. 4연승까지 하는데 그 이상을 못 간단 말이죠. 여기서 가위! 아, 4연승 이상을 안 시켜주네. 2700! 이렇게 하면은 한 번에 이제 쭉쭉 올라가는 거죠. 여기까지 가는 거죠. 19층까지. 14,500개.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여기서 한 번. 첫 판도 지긴 하네요. 이렇게 날려 먹을 수도 있네요. 그래도 100개는 주네요. 착하네. 자, 이제 마지막은 10개 몰빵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남은 게 10개고. 도전! 아, 주먹! 아, 비겼어. 심장 떨려. 남자는 다시 주먹! 아, 졌어! 10배를 이렇게 날립니다. 자, 그래도 착하네요. 그나마 착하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보상 얻어가지고 이제 진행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30층까지 달성해서 보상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보상 얻어주시면 되고, 자, 이제 그 보석을 사용해서 뭐 해방에 쓴다든지 아니면 뭐 티켓 구매한다든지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출석 잘하고 늘상 하던 대로 게임 하루에 꾸준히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만약에 이게 1배냐 1배냐 이제 3배냐 차이인데, 이제 3배로 했을 때 해보니까 테스트 해보니까 어려움이든 지옥이든 클리어했을 때 6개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한 3판 정도 클리어 해주면 되겠죠. 3판 정도, 어려움만 뭐 3판 정도 클리어 한다든지 하면은 충분히 이 코인 15개는 충분히 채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진행해서 이건 완료 금방 될 것 같고, 출석 매일 해서 보상 받아주고 출석 못 받았을 때 500다이아로 구매해서 하시면 되고, 그 외에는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과금인데 여기도 이제 매일 접속해서 여기서 무료로 받는 거랑 이제 광고 보기 2번 있는데 그거 해서 코인 획득해 주시면 하루에 그러니까 총 18개 정도 받을 수가 있는 거겠죠. 18개 정도 해서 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게임을 많이 하다 보면 45일이나 남았으니까 보상 받을 수 있으니까 꾸준히 하루에 한 수 돌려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